쿨엔조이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몬스타기어 대표 이승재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어서 진짜 반갑습니다. 저희 몬스타기어는 조립 PC부터 해서 custom PC와 그리고 키보드, 케이스, 파워 등 다양한 제품을 개발해서 제조 및 판매, 유통을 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저희 본사는 부산 사상구 주례 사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용산에는 고객센터를 오픈을 해서 AS하고 키보드하고 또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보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마련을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저희 몬스타기어는 사회적 기업으로 인재 육성을 위해서 장애인 표준 사업장을 운영하고 부산 경남 지역의 취약계층 고용 및 수익의 일부를 사회에 좀 환원하고 힘쓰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시장 트렌드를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회의를 거쳐서 제품 컨셉을 정하게 되고요. 이후에는 제품 설계로 바로 넘어가면서 시제품을 우선 좀 제작을 하고 있고요. 금형 제작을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후 테스트 과정을 통해서 제품의 완성도를 높이고 제품들을 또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은 닌자 라인업이 대표적입니다. 보통 닌자 라인업은 87, 84, 104, 108 계열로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최근 rapid trigger 기능이 포함된 스팅 68 제품이 발로란트 유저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custom PC에서 사용되는 케이스는 국내에서 설계 제조를 직접 하고 있습니다. 최근 출시한 가츠 케이스 경우에는 국내 케이스 트렌드를 조사를 해서 OEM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케이스 라인업은 총 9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최신 트렌드인 어항 디자인을 모티브로 해서 X220M, X520LA, 그리고 X620A 제품이 가장 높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다양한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하기 위해서 전면 메쉬 타입의 840E 제품도 출시를 했는데 이것도 최근에는 반응이 상당히 좋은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품 AS 같은 경우에는 서울 고객센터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불량 제품이 고객센터에 입고가 되면 그 접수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담당자가 불량 증세를 확인을 해서 카테고리별 AS 정책에 맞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몬스타기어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몬스타기어는 키보드와 마우스 그리고 케이스 파워 등 신제품 개발에 진짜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키보드의 경우 최근 해외 직구로 구매가 좀 가능한 저가 알루미늄 키보드들이 많이 있는 상황에서 국내에서도 높은 가성비의 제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개발에도 집중하고 있어서 다양한 입력 장치와 연결할 수 있는 종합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기업이 되고자 하는 게 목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 또 부탁드리고요. 또 성원도 부탁드리면 감사드리겠습니다.